지역의 화제로 떠오른 인물들을 만나 그만의 비전과 철학을 들어보는 이슈人피플 코너입니다. 지난 8월 제8대 총장 취임과 함께 중부권 최고의 대학으로 새로운 부활을 시도하고 있는 대학이 최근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바로 한밭대학교인데요. 한밭대학교의 전신은 1927년 5월 충청남도 홍성에서 개교한 3년제의 홍성공립공업 전수학교입니다. 지금의 한밭대학교로 교명이 변경된 건 2001년 3월, 2012년 3월 1일 산업대학에서 일반대학교로 전환하였습니다. 이렇듯 많은 시대의 변화 속에서 어느덧 개교 100주년을 앞두고 있는 한밭대학교는 지난 8월 제8대 최병욱 총장의 취임과 함께 새로운 도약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슈인피플에서는 한밭대학교 제8대 최병욱 총장을 만나 중부권 최고의 중심대학으로 거듭나기 위한 그만의 철학과 비전을 함께 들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네, 최병욱 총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이번 한밭대학교 제8대 총장으로 취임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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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예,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우리 90년 역사를 가진 한밭대학교의 8대 총장으로 취임하였습니다. 이제 취임한 지 한 두 달 조금 남짓 지났는데요. 이 두 달 동안 총장 생활을 하면서 이 어깨가 무거운 것을 새삼 느끼고 있습니다.
네.
사실 대학을 둘러싼 주변 환경이 그렇게 녹록치 않은데 이제 또 이 어려움을 좀 헤쳐나가야 되고 또 대학을 발전시키고 100년을 넘어서 또 우리가 지속 가능한 한밭대학교를 만들기 위해서 어쨌든 어렵긴 하겠습니다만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총장님, 한밭대학교가 곧 개교 100주년을 앞두고 있습니다. 네, 여러 차례 교명 개칭과 또 학제 개편을 통해서 중부권 중심 대학으로 발돋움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네.
네, 그만큼 총장님의 어깨도 많이 무거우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앞으로의 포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작년에 90주년, 개교 90주년 행사를 했고요. 이제 올해 지나고 9년이면은 개교 100주년을 맞이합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100주년을 향해 가고는 있습니다만 이 대학을 둘러싼 사회의 환경이 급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렵기는 한데요. 이걸 소위 위기라고 합니다만은 위기는 기회이기도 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려움 속에서 대학의 기틀을 조금 더 강화하는 노력을 해야 될 텐데, 그거는 사회의 변화하고 함께 가야 됩니다. 저출산 고령화 문제도 있고 그거는 문제라고 한다고 하지만은 또 요즘 가장 많이 얘기하는 4차 산업혁명, 이것에 대해서 준비를 더 잘 한다면은 그것이 우리의 거꾸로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그 기반을 전임 총장님들이 닦아놓으신 것을 바탕으로 해서 하나하나 더 높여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총장님, 한밭대는 산학일체의 특성화 대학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예.
네, 이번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서 한밭대만이 지닌 강점과 비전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예, 네, 저희 대학은 이제는 자타 공인하는 산학협력 최고의 대학, 소위 산학일체 대학이라고 자평하고 또 남들도 그렇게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런 차원에서 우리가 진정한 이제 앞으로 그 대학 발전을 이루기 위해서는 4차 산업혁명 기반 많은 혁신이 앞으로도 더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은 교육하는 입장에서는 이제는 더 이상 칠판식 교육만 가지고 승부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예를 들면은 저희가 스마트 팩토리를 구축하게 되었는데요. 이런 스마트 팩토리 또 아이디어 팩토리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학생들이 자기 주도적으로 학습을 할 수 있는 이런 환경들을 만들겠습니다. 나아가서 이 교육 환경이기도 하지만은 이것이 연구와 산학협력에도 연결되는 그림을 만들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역의 기업들이 스마트 팩토리가 필요하다. 반드시 앞으로 필요해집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가 나서서 그분들이 새로운 그 시설을 갖추고 보다 그 지능화된 생산 시스템을 갖출 수 있게 하는 것이 산학일체 대학의 하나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울러서 교수님들도 많은 연구들도 하고 좋은 성과들을 내주시는데 그 또한 이 지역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서 지역과 함께 공존하는 대학, 이런 것을 만들고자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 대학은 이 지역에서 누가 뭐래도 괜찮은 대학이다. 산학협력 제대로 하는 대학이다. 저 대학은 정말로 남다른 특성화된 대학이다. 이런 소리를 듣게 될 것이고 반드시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총장님께서는 취임사에서 세계에서 인정받는 대학, 또 남다른 대학으로 도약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
네, 구체적으로 대학 운영을 어떻게 이끌어 나가실 것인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네, 사실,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 주변 환경이 어렵다 한 거의 가장 큰 이유는 이제 학령 인구가 감소하는 것이죠. 조만간에 우리 고등학교를 졸업하는 학생보다 대학의 입학 정원이 더 많아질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가운데 뭐 얼마 전에 대학의 기본 역량 평가 사업을 통한 구조개혁 추진도 교육부에서 있었습니다만은 앞으로 보다 더 이렇게 경쟁적인 체제가 사실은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네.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학들 간에 굳이 경쟁을 통해서 뭐 어느 대학보다 우리가 더 위에 올라가야겠다 이렇게 해서 싸워서 뭐 이렇게 생존하겠다는 전략을 가지려고 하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고유의 특성이 있기 때문에 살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해야 됩니다.
아, 그렇군요. 예.
즉 한마디로 경쟁이 있건 없건 한밭대학교의 자체 경쟁력이 필요하다. 그것이 제 기본적인 생각입니다. 그러면 우리 대학의 경쟁력은 어디서 가져올 것이냐? 크게 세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교육도 다른 대학에서 못하는 걸 해야 되고요. 연구도 다른 대학이 하는 거를 하지 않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걸 해야 됩니다. 아울러 산학협력 또한 그렇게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면 교육은 이제 더 이상 칠판에서 뭐 가르치고 암기하고 하던 시대는 지났습니다.
맞습니다.
소위 그 인터넷의 동영상에 보면은 우리 교수님만큼이나 꽤 잘 가르치는 동영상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걸로 경쟁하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학생들이 스스로 학습하고 탐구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만든다면은 그거는 어느 대학보다도 다른 형태로 우리가 제공할 수 있는 교육 서비스가 될 것이고 거기서 경쟁력을 갖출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는 교수가 가르치는 대학이기보다는 학생이 스스로 탐구하고 자기가 공부를 해나가게 하겠다. 특히 공부의 주제가 저는 이 사회 문제하고도 연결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교과서에 있는 거를 스스로 탐구하는 게 아니고 우리 이 지역에서 또는 우리 국가에서 나아가서는 우리 이 전 세계가 고민하는 문제들을 학생들이 학습 주제로 삼아서 탐구하게 하는 역할을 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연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연구는 연구를 위한 연구가 아니고 교육과 산학협력을 지원하는 연구여야 됩니다. 그런 차원에서 마찬가지로 사회가 원하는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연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같은 형태로 산학협력 또한 지역사회의 산업체들이 뭐 물론 세계적인 산업체도 다 포함됩니다만 그들이 고민하는 문제를 우리가 풀어줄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교수님 혼자만 고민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 학생들과 함께하는, 즉 교수, 학생, 기업체, 산업체 이 세 가지가 한꺼번에 어울려서 우리 세상의 문제를 풀어나가자. 그런 대학은 한밭대학교가 최고다. 이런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총장님, 요즘 청년 실업이 상당히 심각한 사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예. 네.
네, 한밭대에서는 학생들의 취업 향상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펼치실 계획이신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청년 실업 문제가 사실 뭐 심각하죠. 그리고 한두 가지의 어떤 해결책으로 해결이 되지도 않는 것도 사실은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한 몇 가지 전략을 생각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교육과정을 제대로 운영을 하는 겁니다. 취업에 맞게 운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현재 교육과정 혁신을 지금 추진하고 있는데, 예를 들면은 취업에 맞게 또는 우리 지역 산업에 어떤 특성화되는 교육과정을 만든다, 그런 생각으로 저희가 과거부터 조금 있었습니다만은 산학연계 전공이라든지 산업선도형 융합 전공이라든지 이런 프로그램들을 보다 강화해서 학생들이 어떤 특정 학과로 들어와서 입학을 하면서 그 학위도 따지면은 그런 취업과 연계되는 융합전공, 뭐 그다음에 연계전공, 우리 이런 걸 다중전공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이 다중전공도 하나씩 하고 나갈 수 있게 만들려고 합니다.
네. 네.
두 번째로는 아마 우리 대학이 전국 최초의 이런 대학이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비교과 프로그램도 의무적으로 이수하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즉 졸업학점 더하기 이 특정한 양의 비교과를 학생들이 이수하게 하는데, 이 비교과 프로그램이야말로 특히 취업에 적합한 것들로 만들어서 다양한 그 취업의 역량 강화에 필요한 프로그램들을 거기서 개발해서 집어넣고 정규 교과 과정과 비교과 프로그램에서 두 가지를 가져가겠다, 그런 말씀이고요.
네. 네.
세 번째로는 일단은 어려운 상황이니까는 초단기적인 취업 프로그램도 운영을 할 겁니다. 예를 들어서 학생들이 뭐 면접을 앞두고 있다.
네.
뭐 그러면은 그 면접에 대한 대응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지, 또 자기소개서를 쓰는 것들도 그런 기술적인 것들은 또 취업에 조금 가까이 와서 학생들이 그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이 자기 개발을 할 수 있게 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마지막으로는 사실 장기전을 또 펴야 됩니다.
아,
어쩌면 첫 번째 얘기할 수도 있었던 건데 1학년 들어오기 전부터 졸업할 때까지 4년 동안 이 친구들이, 우리 학생들이 자기 미래를 설계해서 계획해서 꿈을 실현할 수 있는 이런 그림을 그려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예를 들면 저희 학교에 그 지원을 하는 순간부터, 그러니까 입학하기 전이죠.
네.
그때부터 학생들의 미래를 그릴 수 있게 만들어주고 1학년 들어오면은 우리가 그 소위 자기 꿈을, 그림을 그리는 시간을 제공해 줄 겁니다.
어,
그리고 군대 갔다 와서 또 한 번 그거를 점검할 기회를 만들어주고요.
어,
왜냐하면 우리 2학년쯤 되면 학생들이 많이 군대 갔다 복학하는 학생들 그런 기회 한 번 더 주고, 3학년쯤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내 미래를 어떻게 가져갈지, 즉 취업을 어떻게 가져갈지에 대한 전략적인 그 그림이 만들어지도록 하기 위해서 예를 들면 저희는 학생들한테 포트폴리오를 만들라고 하고 있는데요.
맞습니다. 어,
이거를 아직은 지금 선택으로 하고 있습니다만은 의무화하고 적극적으로 권장해서 이 포트폴리오만 들고 산업체를 찾아가도 이 학생 참 괜찮은 학생이네, 이런 소리를 듣게 만들고자 합니다.
네. 어,
예, 이상입니다.
아. 대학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대학 구성원 가운데 또 이제 학생들과 교수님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에 못지않게 동문들의 역할도 크게 작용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네, 특히 한밭대는 각계각층 여러 분야에서 동문들이 많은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네, 앞으로 동문의 발전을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펼치실 것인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네. 저희 대학은 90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각계각층에 많은 동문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동문들이 우리 학교를 이끌어 우리 학교가 발전하는데 큰 힘이 되어 왔던 것도 정말로 사실입니다.
네.
혹시 저희 대학의 마크나 교문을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역동적으로 움직이는 네모 정사각형의 모양인데 이게 바로 교수, 학생, 직원, 동문 이 네 가지의 그 구심체들이 함께 어울려 나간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사실 학교가 잘 된다는 거는 우리 졸업생들이 사회에서 크게 성공하고 발전하는 것인데 그 성공을 밖에서 이끌어 줄 수 있는 게 우리 동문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동문들이 우리의 커다란 자산이 돼서 계속 유지될 수 있는 모든 일은 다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은 동문회 등이 학과 단위로 운영되는 동문회도 있고, 또 이 서울이나 타 지역에서 운영되는 동문회도 있고, 또 나이대에 따라서 운영되는 동문회들이 있는데요.
네. 네. 네.
제가 이 동문회들을 모두 다 찾아다닐 생각이고요. 그들과 많은 대화를 하면은 저희가 정말로 얻는 게 많아질 거고, 우리 재학생들조차도 그를 통해서 자부심을 크게 느끼게 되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지역과 함께하면서 동문과 함께하는 대학이 되도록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네. 네, 소통의 제왕 우리 최병욱 총장님. <laughs> 직원들의 소통을 가장 중요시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총장님만의 소통 방식 노하우가 있으시다면 네, 전수 부탁드립니다.
예. 사실 노하우가 그렇게 대단한 거는 없습니다만은 소통의 중요성은 저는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사실 많은 훌륭한 리더들 또는 그 능력이 뛰어난 리더들이 일을 하면서 실패하는 경우들이 가끔 있는데요.
네.
그 실패한 이유의 열의 열은 다 구성원들과 소통에서의 실패인 경우가 많았습니다. 앞에서 끌고만 간다고 뒤에서 무조건 쫓아오지는 않거든요.
맞습니다.
소통이라는 거는 또 다른 말로 공감이 이루어져야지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대학의 현실이 어렵다. 총장 혼자만 알고 뭐 어떤 이렇게 회초리 하나 들고 우리 어려우니까 쫓아와라 이렇게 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 어려움을 구성원들이 같이 이해하게 해줘야 되고요.
맞습니다.
또한 거꾸로 총장 입장에서 내 생각만 할 일이 아니고 그 우리 구성원들, 뭐 교직원 선생님들 다 그분들의 입장도 생각을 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네.
제 개인적인 어떤 그 뭐 좌우명 비슷한 거 하나가 역지사지입니다.
네. 역지사지.
입장 바꿔서 생각해보자. 총장으로서 우리 구성원들한테 부탁을 하는 거이기도 하고, 또한 저 총장으로서도 그런 마음으로 일을 하려고 합니다.
네.
직원 입장에서 보는 것은 어떠할까? 그래서 뭐 내 생각만 남한테 강요하기보다는 남의 생각을 제가 이해해 줄 수 있는 그런 노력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심리학 공부를 조금 더 해갖고
아, 심리학.
뭐 관심법 비슷한 거라도 조금 더 제가 할 줄 알았으면 더 좋았겠습니다만은 그러지는 못하는 대신에 조금 더 자주 만나서 듣고 그분들 입장에서 바라보는 바를 최대한 이해하고 또 반드시 그분들 생각대로만 모든 것이 또 되지는 않잖아요.
<laughs> 네.
그러면 제 생각도 솔직히 말씀을 드리고 거기에서 벌어지는 이 차이점은 있을 수 있어요.
네. 음. 어, 맞습니다.
근데 이 차이를 어떻게 좁혀나가느냐, 요거는 어떤 독단적인 방식보다는 가능하면은 민주적이고 대화를 통해서 해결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음.
특별한 노하우라고 말할 수 있는 거는 아닌데요. 어쨌든 상호 간의 이해를 최대한 이끌어내자. 이게 제 생각입니다.
음.
네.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 인터뷰를 끝으로 대학 구성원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아, 예. 우리 대학은 우리 구성원 모두가 알다시피 진짜 역사가 깊은 대학이고 또 산학일체, 산학협력 이런 키워드로 특성화되어 있는 것들도 구성원들이 어느 정도 이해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커다란 자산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를 바탕으로 우리의 발전 전략을 제가 그려나갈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많은 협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한 조금은 한 수준 더 높아지는 이런 일도 우리가 해야 됩니다. 아까 말씀했던 얘기들이 좀 있었습니다만은 이 환경이 어렵다고 좌절하거나 그럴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음. 아, 그렇습니다.
위기는 곧 기회다.
음.
이런 생각으로 우리가 일을 해 나가야 될 것이고요.
음.
주변에 그 기회적인 요소도 대단히 많습니다. 대전시 또한 4차 산업혁명 특별도시라고 외치고 있고 주변에 훌륭한 연구단지와 또 연구단지에서 파생해 나오는 기술 기반의 벤처기업들, 아주 훌륭한 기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또 가까이에는 행정중심 복합도시인 세종시가 또 내려와 있고 이들은 다 우리의 이웃이고 장기적인 자산이 될 것입니다.
네. 아.
이들과 협력하는 프로그램을 제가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학교는 노력한 만큼 분명히 커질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잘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 스스로 믿고 확신하면서 노력하면은 좋은 열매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당장의 어려움을 우리의 커다란 꿈으로 조금 참고 이겨내면서 멋진 도약을 할 수 있기를 저 자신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제8대 총장으로 취임하신 최병욱 총장님과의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총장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